안녕, 수박언니입니다. 오늘 영상은 COS 탐구 영상? 얼마 전에도 COS 영상 찍기는 했는데 오늘도 어쩌다 보니까 또 COS 영상으로 돌아왔네요. 제가 코스를 좋아하잖아요. 이번에 스파 브랜드 세일 기간 한번 쭉 돌아간 다음에 이제 또 신상이 스멀스멀 나오고 있더라고요. 신상 중에서도 또 COS 팬츠! 한번 사두면 진짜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팬츠 추천부터 뭐 이런저런 신상들 살짝 보여드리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구매한 COS 구매 페이지 보면서 살짝 설명해드리고 실제 핏도 보여드릴게요. 모델 핏 말고 현실 인간 핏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그럼 저의 구매 페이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와이드 팬츠, top, 그리고 구두랑 가방까지 간단하게 쇼핑 한번 해봤는데요. 이 curved dome 이어링 요거 이뻐가지고 여름에 하면 되게 이쁘겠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착용했을 때 좀 존재감 있게 볼드한 느낌으로 떨어지는 게 특히 여름에 굉장히 시원해 보이거든요. 시각적으로. 제가 오늘도 지금 하고 있는데 예쁜 것 같아. 요것도 추천이고요. 요런 핏입니다. 이게 23 사이즈부터 나오는데 제가 24를 일단 구매해봤어요. 오가닉 코튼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High waist fit. 그냥 깔끔하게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핏인데 핏이 이렇게 와이드한 느낌이거든요.
아, 이게 허리 사이즈가 23부터 나오는 이유가 있었네. 얘가 완전 하이 웨이스트 팬츠예요. 일반 허리 사이즈가 아니라 살짝 위에 여기다 올려 입는 팬츠다 보니까 사이즈가 23부터 나오는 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보통 허리 사이즈를 24에서 25 입는데 요거 24로 구매하니까 약간 여유롭게 맞는 느낌?
그리고 이게 기장감이 좀 너무하네. 키장녀한테는 살짝 수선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접어서 입어야 되는, 키장녀는 살짝 줄여 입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얘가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떨어지는 요 핏이 너무 예뻐요. 허리는 들뜨지 않게 잡아주면서 와이드 팬츠로 허벅지까지 떨어지는 이 연결되는 라인이 너무 예쁘다는 점. 옆모습도 확인해 보시고요. 더스티 블루 컬러가 예쁘더라고. 역시 사이즈가 지금 23부터 27까지 다 싹 빠져있네요. 이건 오프라인 매장 가서 보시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온라인에도 품절 나 있다가 갑자기 재고 채워지기도 하고 그렇긴 하더라고요. 딱 중천이에요, 중천. 이런 워싱감 때문에 이름이 붙은 것 같아. 살짝 불규칙하게 물 빠진 것 같은 이런 느낌 있죠. 모델이라 실제로 키가 크신 것도 있겠지만 이게 하이 웨이스트에다가 이제 존재감 있게 와이드 진이다 보니까 이렇게 비율이 입었을 때 굉장히 좋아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이게 진짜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떨어지는 핏이 이쁘네. 이 dusty blue 컬러는 살짝 빈티지한 무드도 느껴지면서 핏도 와이드하다 보니까 컬러감에서 오는 멋스러움까지 있네요. 인기가 많은 컬러인 이유가 있었어.
이 와이드 핏에서 오는 멋스러움이 있다 보니까 위에는 깔끔한 셔츠만 살짝 입어주셔도 꾸안꾸 느낌으로 괜찮네요.
플로럴 자카드 유틸리티 trouser, 이것도 좀 이쁘더라고요. 확대해서 보시면 보이시죠? 허리단부터 이렇게 자카드 패턴으로 플라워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두운 데서 보면 보이지 않을 것 같고 이렇게 밝은 데서 빛 받으면 살짝살짝씩 보이는 그런 매력적인 패턴감인 것 같아요. 아, 보니까 안쪽에 주머니가 살짝 비치는 게 얇은 여름용 팬츠인 것 같습니다. 크게 카고 스타일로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거 스타일이 소재감이나 패턴 자체는 되게 feminine한 느낌인데 디자인은 또 이런 데서 캐주얼한 무드가 느껴지니까 mix and match 스타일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Twist back sleeveless top, 이거 뒤에서 보면 풍선처럼 벌룬 스타일로 떨어지는 이런 top이거든요. 앞에서 보면 이런 평범한 스타일인데 뒤에 이 매드 포인트, 이게 블랙 컬러는 이렇게 사이즈가 다 품절이에요. 앞에서 보면은 평범하잖아요. 근데 뒤에서 보면은 이게 사실 저도 블랙 컬러가 마음에 들었는데 화이트 컬러라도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어머, 요거는 요렇게 그냥 입어줘도 너무 예쁘다. 뒷모습까지 디자인 너무 예쁘죠? 기장감도 길고 이렇게 펑퍼짐하게 떨어지는 여유로운 블라우스인데요. 요거 이렇게 같이 입어줘도 예쁜 것 같아요. 얘는 허리단을 진짜 딱 잡아주는 느낌이거든요. 여유감 없이 그냥 딱 맞는 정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허리단에 이런 디테일들도 예쁘고 이 자카드 패턴 보이시나요? 이게 실물이 예쁘네요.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소재감이거든요. 허리단에 플리츠 잡혀 있어서 아방하게 떨어지는 이런 핏.
거기에 좀 마음에 들었던 미니 crossbody bag. 이게 미니가 붙어있긴 한데 그렇게 미니 사이즈 아니고 모델 착용표 보니까 꽤 크죠? 이 모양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구매해봤거든요. 코디 포인트템 완전히 될 것 같아서 레드 백 눈여겨보고 계셨던 분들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컬러는 이렇게 블랙 컬러, 레드 컬러 두 가지 나와 있고요.
얘는 여기 스트랩 달려있어서 쭉 당겨주시면 이 옆면으로 셔링이 싹 잡히면서 모양이 예쁘게 잡아지는 이런 가방이거든요. 전체적으로 가방 밑단까지 다 셔링이 이렇게 들어가는. 이 룩 자체가 지금 되게 괜찮은데? 그냥 흰 셔츠에다가 데님 하나 입어주고 빨간색으로 레드 백으로 이런 포인트 주는 룩? 캐주얼하면서 귀여운데요? 이 셔츠도 옆에 스트링 잡아당겨서 밑단에 볼륨감 이렇게 줘서 입을 수 있는 귀여운 셔츠거든요. 이 룩 그대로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바지가 보면 볼수록 예쁘네. 볼매네 볼매.
그리고 이런 아이템, 얘도 일단 사이즈 다 살아있고요. 플리츠가 되게 많이 잡혀있는, 양쪽에 거의 3개씩 잡혀있어서 굉장히 풍성하게 허리 밑으로 풍성하게 볼륨이 떨어지는 이런 팬츠입니다. 원단은 코튼 twill 원단이고요. 앞단에만 플리츠가 잡혀있으니까 옆에서 보시면은 앞에 볼륨감이 이렇게 살려있고 뒤에는 스트레이트하게 떨어지는 이런 핏입니다.
아, 이거 기장감이 되게 귀여운 바지네. 짠! 저는 이거 지금 34 사이즈 입고 있는데 제가 평소에 입고 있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지금 큰 거예요. 아까 룩북에서 보셨듯이 플리츠가 되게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서 다리 귀엽게 아방하게 떨어지는 핏이고요. 예쁘네. 10부? 9부? 복숭아뼈 보이는 기장감에서 끊기는 되게 캐주얼하고 경쾌한 기장감이라서 예쁜 샌들이랑 같이 코디해주시거나 여기다가 벨트 하나 예쁘게 해주셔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기대 그렇게 크게 하진 않았는데 입어보니까 실물이 예쁜 팬츠? 실물 깡패네요. 이번에는 아까 그 블라우스 안에다가 쓱쓱 넣어서 같이 코디해봤는데 이렇게 입어도 예쁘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셋업으로 코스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또 코스를 사랑하다 보니까 이렇게 코스도 저를 예뻐해 주시네요. 보니까 위에 가디건이 안쪽에 뭔가를 받쳐 입어야 되는 거네. 안에가 이렇게 다 훤히 들여다 비치는 요런 가디건이라서 여름용 가디건으로 입기 굉장히 괜찮은 제품 같아요. 뭐야, 이 모델 거 너무 예쁘네. 니트 미디 스커트는 17만 5천 원에 이 제품. 이렇게 그냥 top이랑만 같이 입어줘도 예쁘네요. 네, 지금까지 코스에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신상 팬츠 몇 가지랑 신상 아이템 몇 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예쁜 것들 눈에 쏙쏙 보일 때마다 가볍게 추천해드리는 영상 자주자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그럼 다음 영상은 브이로그로 돌아올까요? 안녕!